안녕하세요. 윤우티비의 윤우맘입니다. 오늘은 모든 산모들이 경험했을 산후우울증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해요. 산후우울증. 자, 산후우울증 굉장히 위험한 거죠. 가볍게 넘길 게 아닙니다. 보통 대부분 아기를 낳고 나서 이 산후우울증이 그냥 가볍게 왔다 갈 수도 있고 굉장히 심하게 왔다 갈 수도 있는데요. 저는 오늘 제 개인적으로 개인적인 경험을 얘기하면서 모든 맘들에게 그냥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을지 제 개인 얘기를 할게요. 자, 산후우울증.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저한테도 우울증이 올 줄 몰랐어요. 산후우울증. 왜 걸릴까 생각을 해보니까 아기를 낳고 나서 바로 이제 우리는 산부인과, 그러니까는 신생아실에 아기가 있습니다. 신생아실. 신생아실에 있고 대부분이 이제 조리원을 가겠죠? 조리원을 안 가면은 뭐 친정에 가든지 아니면은 또 그 산후 도우미 업체에서 산후 도우미를 신청할 수도 있고요. 조리원이 왜 꿀 조리원인지, 조리원은 그래요. 어, 아기를 내가 보다가 어, 너무 힘들어. 그러면은 신생아실에 맡기죠. 그렇게 그렇게 했기 때문에 내가 잠을 자고 싶으면 잠을 잘 수 있고 나의 스케줄대로 했단 말이에요. 음, 피곤하면 맡기고 쉬고 유축해놓고 먹여주세요. 음. 그럼 막상 집에 보면은 멘붕입니다. 아, 그렇게 조리원에서 천사 같던 애기가 왜 집에 와서 잠을 안 잘까요? 저 역시 처음에 이제 조리원에 집으로 오자마자 전화를 했습니다. 그 산후조리원에 전화를 했어요. 얘 왜 이렇게 안 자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어, 원래도 잠을 잘 안 잤다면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보고 싶을 때 또는 모자 동실이 있을 때 아기가 오니까 몰랐던 거야. 그렇습니다. 그리고 왜 산후우울증이 오냐면은 어쨌든 이십사 시간 케어를 하는 건 엄마예요, 엄마. 근데 한 집이야. 집인데 이십사 시간 풀 가동입니다. 처음에 신생아 두 시간 간격으로 거의 먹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는데 어떤 아기는 먹어도 먹어도 안 자요. 잠을 안 자. 그럼 엄마가 쉴 타임이 없단 말이에요. 제가 가장 산후우울증이 깊이 빠졌던 건 저는 모유 때문입니다. 모유. 모유가 솔직히 그래요. 지금 모유, 모유 먹이면 모유가 좋고 분유 먹이면 분유가 좋고, 이거는 그냥 개인의 취향이거나 아니면은 개인의 어떤 선택이에요. 그냥 난 모유 잘 나오니까 모유 먹일래. 어, 나 모유가 많이 나와도 나는 너무 힘드니까 분유 먹일래. 또는 모유는 잘 나오지만 어떤 아기가 젖꼭지를 잘 빨지 않아서 분유로 넘어가는 분들도 많고, 저처럼 모유를 먹이고 싶었지만은 모유 양이 그만큼 안 따라줘서 분유, 분유를 하면서 혼합수유를 하는 경우도 많아요. 저는 이 혼합수유 때문에 첫 번째는 우울증에 빠졌어요. 괜히 왜 그런 거 있잖아. 모유를 못 먹이니까는 미안하고 막 남편이 모유를 더 먹이길 바라는데 나는 못하고, 그리고 엄청 모유를 먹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기가 배가 고파서 막 울고, 나중에 분유를 또 먹이니까는 두 시간 텀이 두 시간이 아니라 이 사이에 나는 모유를 막 삼십 분 이상, 한 시간 넘게 먹이고 또 분유를 먹이고 아기는 또 금방 또 뒤돌아서니까 또 두 시간이 넘어요. 그러니까는 어떤 자괴감이 느껴지고, 음, 모유를 못 먹인다는 생각에 아, 나 왜 이렇게 힘들까. 또 분유까지 먹이. 분유, 분유. 또 젖병 씻어야죠. 삶아야죠. 엄청 일이 많죠. 음. 그렇게 처음에 이제 모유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았고 되게 깊은 우울증에 빠졌어요. 아, 모유 먹이면 얼마나 편할까. 어, 나 왜 못할까. 그리고 나서 제가 두 번째로 또 스트레스를 받은 게, 우울증에 빠진 게 에스엔에스입니다. 에스엔에스. 왜? 자, 막상 아기를 케어하니까 뭐 페이스북이든 블로거든 뭐 인스타든 뭐 이걸 올릴 틈이 없어요. 너무 힘드니까. 그 잠깐의 틈에 나는 쉬어야 돼. 그런데 나보다 아기를 낳은 지 얼마 안 되는 막 산모들이 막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립니다. 어, 아기가 너무 예쁘다. 뭐 통잠 잔다. 이렇게 예쁠 수가 있냐. 시간아 천천히 가라. 막 이런 거. 그러니까 너무 나랑 비교되는 거야. 나는 지금 당장이 힘들고 아기가 막 정말 천사처럼 예뻐 보이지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 사람들은 이렇게 자기 아기가 이렇게 이렇게 예쁜데 나는 그렇게 막 예뻐 보이지도 않고 어, 내가 너무 힘들고 그러니까는 뭐지? 이렇게 비교하게 되는 거예요. 비교. 어, 비교가 굉장히 무서워요, 여러분. 비교가 진짜 무서워요. 비교가 되는 거예요. 그 비교가 또 아까 처음에 내가 자괴감 느꼈다는 모유수유, 그리고 이건 에스엔에스. 아기가 너무 빨리 크는 것 같다. 정말 시간이 멈춰줬으면 좋겠다. 천천히 커라. 그래서 이게 너무나 이해가 안 됐거든요. 음. 그러니까 나는 혼자, 혼자야, 혼자. 혼자. 혼자 막, 막 피폐해져서 있어요. 막, 막 피폐해져서 있어.
있어, 있어. 여기는 조그맣게 우리 애기가 막 있어. 음. 근데 사실 이게 산후우울증이 남편이 굉장히 관심을 기울여야 되는 부분은 맞아요. 어? 와이프는 하루 종일 집에서 아기를 케어하니까. 근데 우리 남편도 굉장히 저한테 신경을 썼어요. 막 장문의 카톡도 보냈어. 지금 힘들지만은 뭐 우리에게 온 선물이다. 뭐 굉장히 감동적인 카톡을 보내지만 그 카톡마저도 눈에 안 들어요. 솔직히. 응? 지금 힘든데 그, 그 정말 지금 보면은 굉장히 감동받을 만한 그 내용들이 그 당시에는 안 돼요. 왜냐하면은 내가 너무 힘드니까 정말 눈물, 눈물, 눈물. 음. 그렇게 해서 우울증을 겪은 게 있으면 더 극복한 게 있겠죠. 저는 그거예요. 모유수유 에스엔에스를 보니까는 괜히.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이렇게 에스엔에스를 할 시간도 없는데 남들이 이렇게 해서 애기 사진 올리고 올리고 막 이런 거 자체가 너무나 나랑 또 다른 세계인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우울증을 겪은 이유는 그거. 어, 윤우맘은 굉장히 활동적입니다. 나가는 거 좋아하고. 그런데 정말 요, 요 틀 안에 있어요. 그 사각형 틀 안에. 응? 저는 아기 낳기 전까지도 막 산모교실 다니고 막 회사도 다녔고, 어, 회사 다니고 나서 저기 뭐지, 출산휴가 일주일 전에 이제 제출하고 일주일, 일주일 기간에 제출하고 한 삼 주 후나 이 주 후에 아기를 낳을 생각이었죠. 근데 일주일 뒤에 바로 아기를 낳았어요. 음, 많이 돌아다녀서. <laughs> 그렇게 해서 어쨌든 굉장히 활동적인 사람이었는데 나름 워킹, 그러니까 나름 커리어 우먼이었는데 어, 갑자기 막 발음 굴리니까 되게 재수없어 보이네요. 어, 막 이렇게 해서 나 일도 하고 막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정말 여기서 요 안에서 이렇게 있으니까 답답했어요. 여기는 막 햇빛이 있어. 나갈 수가 없어. 음, 애기는 울어. 애기는 울고 나도 울고. 아, 또 그때를 떠올리니까 또 센치해지네요. 음. 어쨌든, 음, 뭐 예를 들면 여름, 그러니까 초여름, 늦봄. 근데 밖이 더운지 비가 오는지 뭐 바람이 부는지 전혀 몰라요. 그냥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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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상태에서만 있으니까. 그리고 똑같은 거야. 똑같은.
혼합수유, 분유 먹이고 모유, 모유 먹이고 젖병 씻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매일 이십사 시간 진짜 그랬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 내가 이런, 이런 그 틀 안에서 너무 답답하고 미칠 것 같고 어, 나는 계속해서 이 틀 안에 살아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답답하니까. 어, 그렇게 해서 약간 세 가지 복합적인 이유로 약간 산후우울증을 알았죠. 산후우울증. 음. 굉장히 아, 무슨 생각만 하면 그렇게 눈물이 나는 거야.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아, 중요한 얘기를 안 했네요. 자, 우리가 태교를 하죠. 태교를 하는데 태교에서 맨날 막 애기 태명 불러주면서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그렇게 태교를 열심히 했습니다. 어, 저는 진짜 자부할 수 있는 게 태교를 진짜 열심히 했어요. 진짜 많이 웃고 그런 어떤 육아 공부도 많이 했고 좋은 음악도 많이 들었고 그리고 그렇게 얘기도 많이 해줬어요. 애기한테 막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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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어? 태어나면 정말 너무 더 이보다 더 잘해줄 수 없을 정도로 사랑해, 잘해줄게, 어? 빨리 만나자 막 이랬는데 내가 이중성이 느껴지는 거예요. 어, 나 이렇게 사랑스럽게 태교를 했는데 막상 애기가 태어나고 나서부터 그렇게 안 하니까 이 내 안의 이중성 때문에 더 심한 우울증에 빠진 거예요. 왜 태어나기 전에 그렇게, 그렇게 사랑의 고백을 하면서 잘해줄게 했던 내가 아기가 태어나고 나서부터는 왜 이렇게 버거워하는가? 이 버거워하는, 버겁다는 말이 이렇게 조금 더 맞는 말 같아요. 힘들다기보다는 버겁다, 버겁다. 그러니까 나의 이중성에 실망을 한 거죠. 야, 그렇게, 그렇게 다짐을 했는데 왜 다를까, 다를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다르죠. 배 안에 있을 때야 내가 내 마음대로 다니고, 응? 그런데 태어나고 나서는 정말 쉴 새 없이 하니까, 일도 하니까 그렇습니다. 목소리가 떨리네요. 음. 그래서 어떤 나만의 극복기가 있습니다. 나만의 극복기. 어떻게 극복을 했냐. 음. 어느 날, 그러니까 뭐 그렇게 하니까 진짜 눈물도 많이 나고 많이 흘리고 막 주르륵 흘리고 막 장난 아니었죠. 어느 날 그때는 이제 수, 수유, 새벽 수유도 하기 때문에 애기랑 같이 잤어요. 여기, 여기가 애기야. 아기가 눈높이에 있, 있었죠. 근데 애기가 그때는 이렇게 고개를 반대로 돌리고 잤어요. 여기 애기가. 그러니까 이쪽, 애기는 이쪽을 향하고 있고 나는 애기를 보고 있고. 근데 순간 그 뒤돌아서 자는 그 아기의 갸녀린 모습을 보니까 눈물이 나는 거예요. 어, 내가 여태까지 무슨 생각을 했나. 무슨 이렇게 바보 같은 생각을 했나. 얘는 진짜 우리 부부 하나만을 믿고 우리 이 세상에 왔는데, 응? 딱 태어났는데 내가 무슨 부질없는 생각을 했고 왜 나 혼자 이렇게 땅을 파고 있었나. 응? 정말 그 지금 약간 산후우울증을 겪는 분들은 꼭 자는 아기의 어떤 뒷모습을 한번 보세요. 뭐 앞모습도 괜찮고 뒷모습도 괜찮고 그러면은 정말 생각이 달라져요. 어, 내가 무슨 생각을 했지? 얘는 진짜 우리 나랑 남편을 믿고 태어났는데. 그리고 중요한 거, 이 시간. 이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내가 힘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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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아기는 지금 뭐 하루 이틀 삼 일 뭐 삼십 일 사십 일 오십 일 계속 자라고 있어요. 근데 나 혼자만 계속 그 시간 그대로 머물러 있는 거예요. 힘들다 힘들다 힘들다. 아기는 자라고 있는데, 아기는 점점 점점 막 자라고 있는데, 점점 점점 자라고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지금 이 시간 최선을 다하자. 최선을 다하자. 아기는 자라고 어느 정도 수유 텀도 맞춰줄 것이며 내가 쉴 수 있는 시간도 있을 것이며 이 시간, 이 순간 최선을 다하자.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건 진짜 좋은 방법 같아요. 음. 이 순간, 이 시간. 다시 애기들은 신생아 시절로 가진 않지 않습니까? 음, 갑자기 군대식 말투네요. 그렇지 않습니까? 모르겠네요. 이거 군대식 말투 아닌가? 하여튼 어, 다시 애기가 더 성장을 하는 거지. 시간이 갈수록 성장을 하는 거지. 다시 신생아 시절로, 어쩌면은 신생아 시절이 이제 그리울 때가 오겠죠. 내가 케어할 수 있을 때 이렇게 어린 애기를 점점 이제 더 크기 전에, 그러니까 커가는 과정에서 더 커가고, 시간이 흐름에 따라 더 커가고 있겠죠. 그러니까 순간에 최선을 다하자. 다시는 안 올 신생아 시절을 위해서. 음. 그리고 또 뭘 했냐 하면은 에스엔에스를 잠시, 얘를 눈팅이라고 하죠. 안 했습니다. 사실 에스엔에스는 가장 좋은 사진을 올리고, 좋은 사진 올리고, 가장 좋은 사진, 좋은 사진 올려요. 그리고 가장 애기가 예쁠 때 올릴 수도 있고, 내가 시, 어, 잠깐 짬이 나서 올릴 수도 있는 거고, 시간이 나서 에스엔에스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스엔에스를 보면서 남들과의 비교를 끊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신생아부터 통잠을 자는 애기도 있어요. 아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아기들을 보고 우리 아기를 보니까 나도 모르게 비, 비교가 되는 거예요. 얘는 왜 안 자나? 어, 그 쟤는 신생아인데도 잠을 자는데 막 그런 생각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비교를 안 했다. 지금 다른 사람의 뭐 에스엔에스를 보면서 자신의 아기와 비교하는 거, 그건 되게 어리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보면 차라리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까? 에스엔에스 요거를 내가 지금 우울증이 너무 깊고 비교가 감당이 안 된다 그러면은 요거를 잠시, 잠시 끊으십시오. 잠시 끊으십시오. 음, 그러면 됩니다. 그러면은 조금 더, 어, 이제는 우리 애기만 보입니다. 우리 애기만. 애기만 보입니다. 아, 애기가 너무 큰가요? 자, 우리 애기만 보일 겁니다. 음. 자, 그렇습니다. 이 밖에도 뭐 남편들 때문에 자, 무심한 남편들 있지 않습니까? 어, 회사 갔다 온 남편인데 와이프랑 애기가 있어. 와이프는 하루 종일 애기를 보는 분, 이제 말 못하는 아기랑 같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할 상대가 없어. 그렇다고 막 뉴스를 보거나 뭔가 티비를 볼 만한 여유도 없어요. 처음에는. 남편이 왔어. 어, 나 이제 막 얘기하고 싶어. 여보가 저저저거 막 얘기하고 싶어. 근데 남편이 하는 말, 딱 무슨 말 할지 알죠? 아, 피곤해. 아, 회사에서 피곤했어. 그러면서 대화 단절. 그러니까 여자는 또 외로워요. 응, 하루 종일 있는데 나는 좀 이제 바깥 세상 얘기도 듣고 싶은데 남편은 아, 피곤해. 그리고 또 묻는 게 자기 오늘 밥 먹었어? 자기 오늘 어땠어가 아니라 남편의 관심은 또 애기입니다. 애기 밥 먹었어? 애기 언제 먹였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애기한테 뭐 애기를 먼저 물어보는 게 약간 또 섭섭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와이프분이 아기를 낳고 약간 표정을 보면 알지 않습니까? 어, 그러면은 남편분들은 와이프 먼저 오늘 밥 먹었냐. 그러니까 그런 깊은 말, 깊은 뭐 오글거리는 뭐 대, 뭐 말을 원하는 건 아니에요. 정말 밥 먹었, 밥 먹었어? 오늘 고생했지. 수고했어. 쓰담쓰담. 그렇게 해주십시오. 음. 자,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산후우울증. 자, 지금 이 순간. 우리 아기는 지금 이 순간 계속 자라고 있습니다. 점점 자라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에 올인하십시오. 최선을, 그러니까 그 올인이 아, 막 굉장한 애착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내가 이 순간 사랑해줄 수 있을 만큼 사랑을 해주면 됩니다. 최선을 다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 비교 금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편, 그리고 그래요. 꼭 정말 귀찮더라도 남편과 대화 시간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정말 뭐, 뭐 대화 자체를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되게 무뚝뚝한 남자도 많아요. 음. 그러면 대화를 이끌어내십시오. 어, 나 뭐 자기랑 얘기하고 싶었어. 우리 뭐 티타임 가질까? 뭐 이러면서 대화를 하십시오. 음. 나 요즘 좀 우울해. 나 이상해. 우울증인가 봐. 뭐 그런 식으로 대화를 하면서 대화를 푸십시오. 음. 그러면은 힘든, 힘든 신생아 시절을 극복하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한 그 에스엔에스 비교 금지, 그리고 자기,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체면을 거는 거, 어, 이 순간 최선을 다하자. 그리고 남편과의 대화 꼭 해보십시오. 자, 오늘은 윤우맘이 전해드린 산후우울증 그리고 산후우울증에 대한 그 극복기였어요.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꼭.